J I, 아, <laughs> J I J O S E P H입니다.
오빠 보여줄게.
지금.
아주 재밌어. 이게 편집이 내가.
지금, 지금 조용히 하세요. 지금 이게 영 점 십이 점 영이에요. 네, 지옥문까지 생겼어요. 지옥문 보통 이런 사이즈잖아요. 빅 사이즈로 제가 만들었어요.
난 나한테 오고 있다.
Big size. Big size. 그리고 여기 이런 것도 생겼고, 보거, 포션.
보여줄게, 에스더 재밌는 거. 지금 누구 잡았는지 알아?
조용히 하라니까.
야, 아, 아, 아.
이거 오백 명 사람 보고 네 목소리 다 노출돼도 상관없지?
오빠, 오빠 내가 엄청 재밌게 진짜야. 이거 진짜 같아.
야, 너 이거, 너 이거 오백 명 사람의 노, 소리 노출돼도 상관없지?
수리 마수리. 자, 이렇게 변신했습니다. 진짜 같지, 진짜 같지.
조용히 좀 하라니까!
아, 진짜 같아. 아, 윤수도고 윤슬이 오빠. 유승이 입맛. 그러면 더 재밌는 거 해볼까, 에스더?
이건 화염저항,
아, 에스더가 순간이동하는 거야. 엄청 재밌겠지?
물병, 요거는 그냥 뭐 이상한 거고, 야간 두 시, 야간 두 시를 먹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어. 잠깐만, 에스더 거기 있어봐.
이렇게 돼요.
시작.
원래 모습 아니에요? 여기 둘레가 딱 보면 돼요.
에스더가 오늘은 순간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인챈트 병.
어, 그러면 자, 보세요.
인챈트.
여기는
경험치가 나옵니다. 여기.
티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곳으로 한번 연습해볼까요?
모르.
자, 유에프오야! 하나, 에스더를 순간이동 시켜주라!
요 머리들.
그리고 여기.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요 머리들.
아, 언니 봐야 돼.
요 머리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요 머리들.
에스더가 책장 있고 침대 있고 에어컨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요 머리들.
자, 그럼 유에프오가 다시 다른 데로 보내준다는데요.
요거.
수리 수리 마수리 유에프오야 해주라! 야!
요거.
뛰면 안 돼. 언니가 말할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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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
어디가? 치타. 치타.
거, 거기에 치타 없어.
왜? 에스더가 여기로 왔습니다.
이것보단 최신 버전 아니야.
참 신기하죠?
약간 손상 간 거.
안녕하세요.
심각하게 손상 간 것쯤은 있어요. 어, 영 점 십이 점 영에 이런 거랑 이런 거 추가됐고, 포션들도 추가됐는데요. 원래 씨앗은 이런 거밖에 없었죠. 근데 이런 게 추가되었습니다. 자,